안녕하세요, 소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클래시 로얄을 해볼 건데 유튜브에 전설 얻는 법을 치면 많이 나오죠? 근데 저는 오늘도 본 게 있는데 전투에서 연속으로 두 번 우승하고 무료 상자 한 개 까면 전설이 나온다는 그런 소문이 있는데요. 자, 일단 반사경 레벨 좀 하고 자, 한번 해보죠. 아, 깔끔했다. 아, 근데 제가 계속 찍는데 이게 다행히 레벨 7이고요. 자, 일단 고블린 좀 날릴게요. 오케이. 아, 미니 패거리는 어떻게 방어할지 제가 잘 몰라서 파이어볼을 날렸습니다. 자, 얘는 미니언 패거리. 오케이. 죽었고. 오, 방어 안 하는데요? 방어할 줄 알았는데. 아, 이러면 해골 군대가 들어가고. 자, 반사를 써주죠. 이상하네. 또 방어 안 하나? 에? 오! 아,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자, 두 번 연속은 뭐, 몇 번 이기나 이런 건 상관없는데, 이제 방어만 잘해주면 될 것 같은데, 타워셋을, 아, 제발. 안 돼! 어우, 살았네요. 이제 방어만 잘해주면 되는데, fireball. 일단, 바바리안 안 들어오나? 미니피콘 다크 프린스가. 아, 자, 과연? 오. 오케이. 오케이. 다크 프린스에서 큰 몽둥이여서 해골 군대를 한 번에 잡죠. 아니, 두 번인가? 얘는 또 어떻게 잡냐? 아, fireball을 날리면 안 되는, 괜찮아요. 자, 이제 1분. 자, 1분 남았고, 이제 방어만 잘해주면 되는데, 네, 자, 오케이. 오케이, 얘는 여기다가. 아, 괜찮아요. 어차피 한 대 맞나? 자, 일단, 안 맞고, 잘하고 있고, 아, 어떻게 너무 조금 모르겠네.
네, 40초 남았죠? 아, 제발, 아, 제발. 사고 나올 것 같은데. 자, 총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자, 이렇게 한 판은 간단하게 이겼죠? 자, 그 다음, 오케이. 오! 아, 마법상자가 대박. 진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진짜 마법상자 저 아레나 7까지 가면서 진짜 딱 한 번밖에 안 가봤는데, 아니 두 번, 아니 두 번 가봤는데, 자, 또 하면 전설상자 뜨는 거 아니겠죠? 아닐 거라고 믿고 다시. 아직도 상대방이 레벨 7인데, 자, 아까처럼 고블린통 방어 안 하면, 아까 상대방이 방어를 안 해서, 아, 이분 방어를 하네요. 어차피 방어하는 게 원래 정상이니까. 이거는 어쩔 수 없다. 오케이. 일단 제발, 아, 이번엔 좀 오케이. 저 이렇게 고블린통이 낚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어디 떨어지는지 보고 감정을 씁니다. 이렇게 아까 화살을 날려줬으니까 방어 못했죠? 미니언 패거리 안 나오나? 미니언 패거리. 오케이. 아, 잠깐만. 나올 게 없는데? 그럼 다크 프린스로. 아, 일렸어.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제발. 아! 망했다. 빨리. 제발 먹어야 되는데, 자! 다행이다. 아, 지금 아슬아슬한데? 제발 방어 안 하길. 아. 오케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화살 쏘겠죠? 오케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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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침착해. 오!
아, 발키리가 들어오네. 괜찮아, 괜찮아. 자, 막 들어가자, 막 들어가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렇지, 들어가. 제발. 오케이. 오케이, 67? 괜찮아요. 파이어볼이 있으니까. 자, 오케이, 지금 제 타워도 피가 별로 없는 상황인데. 아, 제발. 아, <clears throat> 저는 자주 길게 나서 하다. 아, 근데 지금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하던데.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요. 지금. 지면 안 되는데. 지면 안 되는데. 안 돼. 지면 안 된다고. 자, 아까 화살 썼으니까. 자, 이제 당장 쏘고. 서든데스인가요, 지금이? 그렇죠, 여러분. 잘 이겼고, 이제 무료 상자 까는데. 제발, 아, 네. 확률이 40%래요. 자, 일단 까보자. 오케이, 골드, 파이어스프릿, 아, 이거 역시 뻥이었습니다. 아, 그래도 마상은 얻었네요, 네. 자, 일단 여러분 여기서 끝낼게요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빠이!